안녕하세요. 멸치랑 콩이랑입니다. 어, 오늘은 그 기왓장에 심어서 예쁜 아이들, 제가 지금 심어 놓은 기왓장에 심어 놓은 아이들 그 한번 선을 보여 볼게요. 이거는 제가 그 저번에 사서 분갈이 했다는 거, 주머니 탈탈 털렸다는 거, 낚시 동이나물 이렇게 앉혀놨습니다. 이렇게 요 그 화분채 그냥 물에 담갔다가 또 이제 뒷날은 또 그 물 위에다 돌을 얹어서 또 너무 물, 뿌리가 물에만 잠겨 있으면 또 안 좋을 건가 싶어서 한번 하루 걸러서 돌을 납작한 돌을 올려서 돌 위에다가 이 화분을 얹었다가 또 돌 빼고 또 물에다 담갔다가 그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이 예쁘죠? 참 예쁘네요. 여기도 여기도 이제 맺고 여기는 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자엽크로바입니다. 자엽크로바. 이 심은 지가 얼마 안 되었습니다. 얼마 안 되어서 지금 자리를 아직까지 이제 번지지를 않아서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이게 좀 지나면 얼마 안 지나서 이제 다 올라올 겁니다. 지금 여기 마사 밑에 다 뿌리랑 새순들이 다 있거든요. 자엽크로바. 다음 이거는 애기별꽃입니다. 애기별꽃. 아, 얼마나 이쁩니까? 하늘하늘 하는 게 예쁘죠. 이건 어, 과습이 되면 이게 물러진다 그러네요. 덥고 과습이 되면. 그래서 마사를 좀, 좀 많이 섞어서 그렇게 심어야 된답니다. 이렇게 심은 지가 한, 한 며칠, 한 오 일에서 일주일 그 사이 되었나 그러는데 이렇게 이제 잘 자리 잡았습니다. 이런데도 보세요. 이제 새, 새순이 자리 잡고 나오고 있습니다. 다 지금 뿌리를 마사로 갖고 덮었거든요. 마사 구멍구멍 사이에 이것들이 다 번지면 예쁠 것 같아요. 애기, 어, 애기별꽃, 애기별꽃입니다. 이 아이는 저번에 선을 보였던 틸란드리아, 틸란드리아. 이 지금 꽃을 이제 피울라 하고 있습니다. 한 송이 피어서 지고 이렇게 두 포트를 이렇게 심었습니다. 틸란드리아. 꽃이 피면 예쁘던데 지금 아직 개화를 안 했네요. 하나 지고 나서. 이 아이는 제가 이름을 모르겠어요. 이게 조금 그늘지고 습한데 이거 심어서 물을 안 말리면은 정말 예쁘게 뻗어나가거든요. 진짜 예쁩니다, 이게. 근데 이 이름을 모르니까. 그리고 그 긴 롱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면 이게 그 조랑조랑하니 그 루비 네크리스처럼 이 처지면서 그렇게 크거든요. 그 그렇게 크고 있는 화분을 잠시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거든요. 그냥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늘어지면서 이 큽니다. 크는데 이 정말 그 이 좀 세월을 먹어 가지고 이게 쭉쭉 늘어지면 정말 예쁩니다. 어떤 집에 갔더니 이걸 그렇게 키우고 있더라고요. 그 꼭 루비 네크리스 흐르듯이 하늘하늘 하는 게 흐르니까 루비 네크리스는 그 예쁜 게 이거한테 비할 바가 못 되더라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이거 이름을 모르겠습니다. 한번 찾아서, 저는 그 찾아도 검색창에 찾아도 요새는 왜 그런지 정확하게 안 나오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좀 찾아서 이름 좀 올려주세요. 이것도 심어놓으면 예쁩니다. 기왓장에 그래가지고 기왓장에 이게 퍼져서 밑으로 쭉쭉 늘어져서 위에 얹어 놓으면 정말 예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키워보세요. 예쁩니다. 이 꽃은 노랑주머니 꽃입니다. 복주머니처럼 생겼다고 해서 이름이 그런 이름이 붙여졌나 봐요. 아, 예쁩니다. 근데 화원에서 얘가 그 노, 노지월동이 된다고 해서 사가 왔거든요. 그 화원에서 노지월동을 얘기하면 뿌리로서 내년 봄에 다시 난다는 음, 뜻이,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가 왔는데 여러분들, 저는 경남 남해 따, 아주 따뜻한 곳에 삽니다. 웬만하면 월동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월동이 된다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 워낙 추운 곳에 사시는 분들은 또 거의 안 될 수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심스러운데, 제가 월동이 된다고 했지만은 여러분들은 추운 곳에 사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검색을 하셔서 이 노 땅에서 봄에 다시 싹이 나는지 그걸 좀 확인하시고 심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노지 월동이 된다는 것에서도 씨앗으로 번식이 잘 되는 거는 어, 월동이 되는 그런 효과도 있으니까 또 그런 것도 참고를 하시고, 그래서 어, 야생화를 구입을 하실 때 그런 거 좀 참조해서 제가 월동된다고 하는 그것만 믿지 마시고, 저는 여기서는 웬만하면 다 되니까, 그리고 화원에서 된다 하고 검색해서 된다 하고, 그래서 이제 씨앗 번식이 잘 되고 그런 걸 저는 추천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올해는 확실하게 제가 어, 뿌리로 되는지 씨앗으로 되는지 그냥 그, 그 화초 자체로 되는지 그걸 다 이제 경험을 해 볼 거거든요. 그래서 내년에는 여러분들하고 정확한 이 그 화초에 대한 지식을 공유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건 붓꽃입니다. 이거 저희 집 한쪽 구석에 심었는데, 작년에 심었는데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꽃이 피었네요. 제 안 본 새에 여기저기서 저희 집은 꽃이 핍니다. 미처 돌아볼 새가 없어서 이렇게 핍니다. 지금 뭐 풀, 풀도 엉망진창입니다. 지금 이리 갖고 있습니다. 이게 붓꽃이 피어 있어서 마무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